안녕하세요 여러분, 철물박사TV의 철물가이드 메탈팬더입니다. 오늘은 이제 방화문 중에서 이런 양개문 있어요. 문 두 짝이 양쪽으로 열리는 이런 양개문 있거든요. 이런 양개문에 거의 필수적으로 사용해야 하는 순위조절기라는 제품에 대해서 어떤 기능을 하는지, 왜 써야 하는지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고 설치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양개문의 경우에는 이 한쪽 문에 이제 뭐 손잡이도 안 달렸고 도어 클로저도 안 달려 있고 평소에는 고정해 놓고 안 쓰는 문이라서 뭐 이 환경에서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, 일반적인 양개문 같은 경우에는 양쪽 문이 이렇게 열렸다가 닫힐 때 특정한 순서대로 문이 닫히지 않으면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. 자, 한번 예를 한번 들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 문을 열었다고 생각을 하신 상태에서 기본적으로 이 문이 먼저 닫혀야 돼요. 이 문이 이렇게 닫히고 그 다음에 이어서 이 문이 이렇게 닫혀야지 정상적으로 문이 닫히게 되는데, 자, 이게 만약에 반대로 닫히게 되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. 이 문이 먼저 닫히고 다음에 이 문이 닫히면은 자, 이렇게 걸리게 돼요. 자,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런 양개문을 사용할 때 이제 문을 닫아주는 순서를 정해주는 순위조절기 혹은 도어 셀렉터라고 부르는 제품을 쓰게 되는데요. 제품에 대한 자세한 설명 그리고 어떻게 동작하는지 그런 것들은 설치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순위조절기를 설치를 할 때 길게 나와 있는 이 팔 있죠? 이 팔이 어느 방향으로 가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. 이 방향을 처음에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보면은 이 팔이 뻗어나간 쪽 문이 나중에 닫히는 문 쪽으로 이 팔이 뻗어나가야 돼요. 이 문 같은 경우에는 이 문이 먼저 닫히고 저 문이 이제 나중에 닫혀야 되는 문이거든요. 자, 그런 경우에 긴 팔이 저쪽 방향으로 뻗어나가게 이렇게 설치가 돼야 되겠죠. 그리고 제품 본체 보면은 조그맣게 V자 형태로 홈이 파여 있는 게 보이는데, 홈이 파인 부분이 문틀의 중간에 가도록 그렇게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일단 이렇게 한쪽 문을 닫아서 문 정 가운데를 표시를 해주세요. 네, 여기가 이제 정 가운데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설명드렸던 이 V자 홈이 가운데 쪽에 들어가게 위치를 잘 잡아주시고, 그 다음 나사로 고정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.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설치가 완료되는 거고요. 설치가 완료된 이 순위조절기 갖고 부속이 어떻게 작동하는지, 어떤 역할을 하는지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순위조절기가 이렇게 설치된 상태에서 정상적으로 문이 닫혔을 때 어떻게 문이 닫히는지 먼저 보여드릴게요. 오른쪽 문이 먼저 닫히는 게 정상인데, 이렇게 오른쪽 문이 닫히면 팔이 접히고요. 그 다음 왼쪽 문이 닫히면서 자, 이렇게 문이 닫히게 됩니다. 자, 그럼 반대로 정상적이지 않은 순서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왼쪽 문부터 만약에 닫힌다고 했을 때 어떻게 작동되는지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이 문이 먼저 닫히면은 저 긴 팔 때문에 닫히던 문이 멈추게 되고요. 그 다음에 반대쪽 문이 올 때까지 기다립니다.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혹시라도 이제 문이 순서대로 닫히지 않을 경우에 먼저 닫혀야 될 문이 닫힐 때까지 반대편 문이 기다렸다가 먼저 닫혀야 될 문이 완전히 닫힌 후에 다음 문이 다시 올 수 있도록 이렇게 조절해주는 이런 역할을 하는 게 순위조절기 도어 셀렉터라는 제품이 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이 양개 도어를 순서에 맞게 닫히게 만들어주는 순위조절기라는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자주 열고 닫는 그런 양개 도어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 순위조절기 직접 구매해서 한번 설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간단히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